요것도 예전에 올린 건데 몸만 갑니다. 펜 따로 다 정리했어요. 내실 나쁘지 않아. 혈은 뭐 25레편이고 요거 지금 생몸입니다. 파라슈 빠지고 요것도 빼버리고 요렇게 다 빼버리면은 알몸입니다. 혈렘 25렙 맞지? 25렙편은 알몸이고 무기만 끼고 있는 거고. 자, 알몸 무기 511 431에 529. 괜찮아요 이거. 요 9T에다가 빠르게 할게요. 요거 878777이고 66눈에 669에다가 12펜에 54개 5명갑 신화 3펜타에다가 당연히 뭐 시급 풀이고. 알몸 보급수 좋지. 모뎀 6에다가 치저 3 더블 5% 리더기에 방이 블록 3 88렙에 45고. 알몸 스펙이에요. 명중에 699 700이죠. 명중도 299에다가 더블 252 트리플 108. 요 무기는 10만원짜리이기 때문에 그냥 뭐 몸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만원이 뭐 크진 않으니까. 스적 265에 스네 270. 알몸 270은 좀 크네. 스네가 270인데 알몸인데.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엘카 2차에 3승이고 요 오르피아 나왔고요. 오르피아까지 있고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라울 초월 1승, 엘리나 초월 1승이고 요거 47전입니다.
빛의 길을 열었으니 당신
요 릴림스 하나 빠져요.
빛의 가식을 찢어주겠어.
2단은 16개에다가 1단이 30개 다 적어놨고 3승 2개에다가 2승 5개, 1승이 38개예요. 다 해놨어. 영웅은 릴림스 빠지고요.
당신이 날
둘 다 릴림스 빠지고 올초 1승이죠. 희귀 풀이고.
아가시온 뽑아야 됩니다. 아가시온 아우라 뽑아야 돼. 그래서 지금 파3단에 안타원의 1점, 린 3단에 1점 곱하기 2마리 도전은 당연히 되고, 바이 3단에다가 안 3단인데 TJ가 클래스 나왔으니까 아우라 아가시온 TJ도 나올 확률이 많이 높죠. 일단은 4, 8, 12, 16, 17, 18전인이고요. 올융에다가 1점 2개 돼있고, 영웅은 4, 5, 6, 7, 8. 언제 줄지 몰라. 언제 줄 거야 해봤자 그건 모르지. NC 맘이지. 4, 8, 9 희귀 9개 빠지고 76.1입니다. 템컬렉도 이 정도면은 준수하거든요. 90에 88에다가 76개고 영컬이 꽤 높아. 228개. 꽤 높죠? 46%, 47%니까 거의 절반 정도 한 건데, 이벤트 749, 영국 컬렉은 지금 요거 3개 빠집니다. 6개 빠지네요. 6개. 최근 거까지 해서 6개 빠지고, 호는 100 다 해놨고, 30전설 2단 다 해놨고요. 올 2단이고 올 마이너스 3 성장 요렇게 돼 있고요. 각성 좋아요. 각성이 팔각풀이야. 팔각풀 계정이고, 요거 19구 2단계, 그 다음에 17, 8에 1단계 팔각풀 계정이고, 마스터도 888에다가 여기도 888이에요. 은하수 같은 경우도 7은하수인데 10의 2단계이기 때문에 거의 8은하수 한 끗 차이? 그리고 마지막 거 10에다가 52, 서역은 6363이고, 숙련도도 나쁘지 않죠? 숙련도 좋죠. 스킬이 괜찮아. 스킬이 7전스가 아니라 스킬이 8전스인데 요 9번째 거 8전스예요. 언니시 8전스. 데스위시 8번째 거 빠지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도끼인데 원래 마검사였거든요. 그러니까 마검사로 돌아가도 되고 도끼로 가도 됩니다. 본인 마음입니다. 그래서 지금 도끼인데 도끼 영풀에다가 8전스죠. 8전스고 SBC 제외고 언리시 포함이고요. 언리시 포함에다가 오명코에 이머디 임페2까지 있고요. 원래 마검이에요. 원래 마검이고 요거 마도사 그라비티 있고요. 5부는 세거제 영풀에 프레이 있고요. 석궁도 지금 영풀이고요. 그 다음에 임페랑 디그니티까지 배워놨어요. 석궁 디그 있고 단검 리세타이드 마리오 있고요. 그리고 이더버프 있어요. 이더버프 테노마, 피닉스 테노마까지 있고 이더버프에 디그 또 있습니다. 디그니티 그러니까 석궁도 있고 이도도 있고 도끼도 있고 디그 꽤 많죠. 영계승자 같은 경우는 지금 서프까지 30개에다가 6개 추가돼가지고 36개. 전개는 어택 포션 3 쓰러 이뮤 미닝 선투 앱소레 스텔2 서프2 이베마인드 메모리 임페 방어 해가지고 14개입니다. 다 적어놨기 때문에 빠르게 할게요. 메모장 보시면 될 것 같고 4, 5, 6, 7, 8층까지 있고요. 어려운 거 없죠? 마지막만 보면 되니까. 영포 4241만에 신탁 223만이고 아티도 좋아요. 전설이 3개인데 요거 도끼 2개고 영웅 같은 경우도 40개, 그리고 도끼 6개입니다. 쓰고 있는 거예요. 알몸이라서 이거 안 돼 있는 건데 보입니다. 평타 3에다가 원치 모뎀 3에 근치 5, 벨트랑 끼면은 바로 됩니다. 아이템이랑 CC 4%에 알몸이라서 지금 활성화 안 돼 있는 거고 코스트 때문에 방삼 떴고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스증 5%에다가 다 좋아. 템값은 요거 10만원에다가 다른 거 없어요. 이것도 다 해봤자 뭐 의미 없고 그냥 10만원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냉정하게. 리엘리의 팀이랬으니까 재련도 잘 되겠고. 펫을 보여줘야 되는구나. 펫은 리더 9에 스네 7. 이름 내가 좋아하게 만들어놨죠. 리더 9에 스네 7. 이렇게 해놔야지 편해. 나중에도 스네 3에다가 형들이 차인 여자친구 이름 해놨어요. 뭐 차인 게 한두 명이냐 근데. 차인 게 내가 봐서는 씨 한 10명 되면은 10명 중에서 제일 이쁜 애로 해놔. 어차피 대부분 10명이잖아.
자, 가져가실 분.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I was programmed to beat you.
자, 형들 여기서 30 내릴게요. 딱 400 맞춰서 가져가실 분. 구전스의 계정이에요. 구전스. 그러니까 언니씨가 구전 9번째 겁니다. 아, 이거 적어놔야겠다. 마검사에서 도끼로 간 거기 때문에 요거 마검사로 다시 됩니다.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I was programmed to beat you.
여기서 조금 더 깎아주면 가져갈 사람 있어요. 자, 마지막 380이고 안 되면은 나갈게요. 380 마지막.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I was programmed to beat you.
그냥 몸만 해둘게요. 어쩔 수 없네. 더 없죠? 알몸으로 여기 돌아가는 게 쉽지 않은데. 3332로 해둘게요. 3332로 올려둘게요.